조국혁신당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 대한 탄핵안을 국회에서 직권 상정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황운하 원내대표는 국회 회의에서 최상목 대행에 대한 인내는 이미 끝났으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 결정과 관계없이 즉각 탄핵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공직자의 탄핵 사유가 명백함에도 정치적 이유로 망설이는 것은 국회의 직무유기라고 비판하며 최 대행의 탄핵 사유가 너무 많아 일일이 열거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강조했습니다.
최상목에 대한 인내는 진짜 끝났습니다. 윤석열에 대한 파면 결정과 무관하게 즉각 탄핵해야 합니다. 헌재 선고가 나기 전 탄핵해서 국회의 권능을 보여줘야 합니다. 법치주의 국가, 삼권 분립 국가에서 공직자의 탄핵 사유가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인 이유로 좌고우면하면서 탄핵을 망설이는 것 그 자체가 국회의 직무유기입니다. 최상목 탄핵 사유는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황 원내대표는 현재 국론 분열과 혼란의 가장 큰 책임이 최 대행에게 있으며 행정부 권한대행이 국회와 헌법재판소를 무시하는 행태가 삼권 분립의 근간을 흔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최 대행의 행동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에 불복하려는 사전 작업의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며 국회 차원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선민 대표 권한대행도 최 대행의 법안 재의요구권 행사와 헌법재판관 후보자 미임명을 문제 삼으며 헌법재판소 결정을 존중하고 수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국민이 이미 최 대행을 거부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최 대행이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는 것은 헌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중대한 직무유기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최 대행이 국헌문란 행위를 지속하고 있으며 헌법 위에 군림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헌법재판소 구성을 3인, 3인, 3인 이렇게 임명하도록 돼 있고, 그게 국회가 추천하면 대통령은 임명하도록 돼 있고, 그게 의무라고 하는 사실을 헌법재판소가 확인까지 했는데, 그리고 헌법재판소법에 위법이 위헌이 확인되면 즉시 그 취지에 따른 처분을 하도록 의무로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 안 하고 있습니다. 헌법 위에 최상목 대행이 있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법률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직무유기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헌법상의 의무, 헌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중직무유기 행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직무유기의 현행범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직무유기죄 현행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판결까지 났는데도 헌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행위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최소한 전 국민이 합의한 헌법은 지켜야 될 것 아닙니까? 법률을 어기는 것은 뭐 가끔씩은 권력을 남용해서 용인된다고 할지라도 헌법을 아예 대놓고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보란 듯이 어기는 행위를 계속 용납해야 됩니까? 최상목 직무대행은 즉시 헌법재판관 임명하고 직무대행의 권한을 남용하는 그런 못된 행위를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또한 대통령도 헌정 질서를 파괴하면 처벌받을 수 있으며 최 대행은 현행범으로 체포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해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판결을 촉구하며 현재 국정 혼란이 지속되면서 경제와 외교 문제까지 악화되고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는 대한민국의 정상화를 위해 국제사회의 불신을 해소하고 정상적인 리더십을 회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 대표는 국회 연금개혁 논의와 관련해 집권 여당의 의지가 의심스럽다며 국민의힘이 조속히 입장을 바꿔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는 20일 본회의에서 개혁안을 통과시키는 것을 목표로 논의를 계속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